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빙글빙글 돌 때 빼주고, 코제트 일로 옮겨주고, 일로 옮겨주고, 코제트가 여기에서 나올 때 골렘의 핵, 만능형 골렘의 핵, 그리고
손인원 밑줄님 선호.
모여주고, 모여라 눈코베스 뒤로 빼주고, 코제트 빼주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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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실수 실수가 있었네요. 오케이. 한 번 더 모이는데 어차피 어, 한 번 더 모이는데 얘가 소환할 때 됐죠? 소환하기 전에 끝날래나? 소환 굳이 안 가도 되나?
목표 확인. 공격합니다.
끝나네요. 오케이. 빅토리!